제가 한국에서 발견한 진실은 칠십 세의 평범한 주부가 빚더미에 앉은 가족을 구하기 위해 유튜브를 시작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였습니다. 그날 저는 그녀의 허름한 부엌에서 카메라를 향해 웃으며 반찬을 만들던 그녀의 눈빛에서 모두가 포기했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꾼 믿기 어려운 기적을 목격했습니다. 제가 직접 알아낸 그들의 진실은 엄마의 사랑이 어떻게 수백만 명의 마음을 움직이고 한 가정을 구원했는지에 대한 가슴 찡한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미국 시카고 트리뷴지에서 활동하는 다큐멘터리 전문 기자 마이클 로빈슨입니다. 수십 년간 전 세계의 분쟁 지역과 가난한 마을을 누비며 절망 속에서 피어난 희망의 이야기를 추적해왔습니다. 제게 있어 기사란 단순히 사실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실 뒤에 숨겨진 인간의 진실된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 한국은 제게 그렇게 흥미로운 취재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눈부신 경제 성장을 이룬 나라, 첨단 기술과 케이팝으로 무장한 역동적인 나라. 겉으로만 보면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죠. 가난과 고통이라는 드라마틱한 서사를 찾기엔 너무나 발전된 나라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게 한 통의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칠십 세의 한국인 주부가 유튜브에서 반찬 만드는 영상을 올려 한 달에 사백오십만 원을 벌어 빚더미에 앉은 가족을 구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처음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인터넷 검색창에 칠십 대 유튜버라고 검색하자 몇몇 시니어 유튜버들의 성공 사례가 나오긴 했지만 대부분은 손자나 자녀의 도움을 받아 시작한 경우였습니다. 그런데 제보 속 주인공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가족의 생계를 위해 홀로 이 미지의 세계에 뛰어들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강렬한 호기심에 휩싸였습니다. 이게 정말 사실일까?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 저는 한국행 비행기 표를 끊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여느 때처럼 냉소적이었습니다. 아마도 과장된 이야기일 거야. 자극적인 제목으로 구독자를 모으려는 흔한 상술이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저는 그녀가 사는 경기도의 한 작은 아파트로 향했습니다. 아파트 단지는 화려하지도 초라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평범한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벨을 누르자 문이 열리고 영상 속에서 보던 그 할머니, 김복순 할머니가 활짝 웃으며 저를 맞이했습니다.
주름진 얼굴에 따스한 미소가 번지는 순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돈을 번 성공담이 아니라는 것을. 그녀의 눈빛에는 그 어떤 거짓도 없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그날은 제 인생에서 가장 혼란스러운 날이었습니다. 김복순 할머니의 집은 예상했던 대로 소박했습니다. 오래된 가구와 빛바랜 사진들. 마치 시간 여행을 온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할머니는 저를 작은 부엌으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은 제가 상상했던 유튜브 스튜디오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조명은 없고 카메라는 스마트폰 하나가 전부였습니다. 삼각대도 없이 낡은 냄비 받침대 위에 스마트폰을 올려놓고 촬영하는 모습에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모든 기적의 시작이 이렇게나 보잘것없는 공간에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촬영을 위해 앞치마를 두르며 제게 말했습니다. 밥은 먹고 왔나? 멀리서 왔을 텐데 배고프겠어. 그 따스한 한마디에 제 냉소는 와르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녀는 제게 반찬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건 우리 신랑이 좋아하는 멸치볶음이고 이건 우리 손주들이 좋아하는 감자조림이야. 그녀의 목소리에는 마치 오랜 친구에게 이야기하듯 정겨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무심코 물었습니다. 할머니, 이렇게 힘들게 유튜브를 시작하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 질문에 할머니의 표정이 잠시 어두워졌습니다. 우리 신랑이 사업에 실패하면서 빚을 많이 졌어요. 살던 집도 팔고 길거리에 나앉게 될 처지였지. 처음엔 앞이 캄캄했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했지. 할머니의 눈가에 이슬이 맺혔습니다. 근데 말이야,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 내 자식들이랑 손주들이 배고픈 건 못 보겠는 거야. 내 손맛은 어디 가지 않으니까 이걸로 뭐라도 해봐야겠다 싶었지. 저는 억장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겉으로만 보던 성공한 유튜버의 모습 뒤에 가족의 생존이라는 절박한 이유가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김복순 할머니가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을 때 그녀의 가족들은 모두 반대했습니다. 엄마, 그런 건 젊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예요. 괜히 고생하지 마세요. 아들은 말했습니다. 할머니, 유튜브가 뭔지는 아세요? 편집도 해야 하고 댓글도 관리해야 하는데 할머니가 어떻게 하세요? 손주는 걱정스런 표정으로 할머니를 만류했습니다.
그들의 우려는 당연했습니다. 할머니는 스마트폰으로 전화하고 문자 보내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할 줄 몰랐습니다. 유튜브라는 단어조차 생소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들과 손주가 잠든 밤 할머니는 홀로 스마트폰을 들고 씨름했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카메라를 켜고 영상을 올리는 모든 과정이 할머니에게는 거대한 산처럼 느껴졌습니다. 버튼 하나 잘못 누르면 영상이 날아가 버리기 일쑤였고 엉뚱한 설정 때문에 목소리가 녹음되지 않거나 화면이 거꾸로 찍히기도 했습니다. 매일 밤 부엌에는 에구머니나 이게 또 왜 이래? 하는 할머니의 탄식이 가득했습니다. 가족들의 갈등은 깊어졌습니다. 아들은 엄마가 저러다 괜히 사기라도 당하는 거 아닐까? 라며 걱정했고 손주는 할머니가 우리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 미안해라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할머니는 그들의 마음을 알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엄마는 괜찮아. 걱정 말고 너희들 밥 잘 챙겨 먹고 공부 열심히 해. 그녀는 밤이 새도록 부엌에서 반찬을 만들었고 삐걱거리는 삼각대 위에 스마트폰을 올려놓고 다시 촬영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절박함과 동시에 강렬한 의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첫 번째 영상은 처참했습니다. 흔들리는 화면, 작게 들리는 목소리, 편집은 전혀 되지 않았습니다. 영상에는 겨우 열 개의 좋아요와 다섯 개의 댓글이 달렸는데 대부분은 가족과 지인들이 남긴 응원이었습니다. 그래도 힘내세요, 엄마. 할머니, 파이팅! 사람들의 무관심은 할머니에게 큰 좌절을 안겨주었습니다. 이게 정말 맞는 길일까? 나만 힘든 건가? 가족들을 더 힘들게 하는 건 아닐까? 할머니는 매일 밤 자신의 영상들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시청자가 이런 댓글을 남겼습니다. 어머니, 영상에 음악이 없어서 너무 조용하네요. 그리고 화면이 흔들려서 어지러워요. 할머니는 그 댓글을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내 영상이 다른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주고 있었구나. 할머니는 그날부터 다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동네 노인복지관에 가서 스마트폰 교육을 신청하고 손주에게 내가 편집하는 방법을 좀 알려주겠니? 라며 부탁했습니다. 처음에는 귀찮아하던 손주도 할머니의 진심에 감동해 밤새도록 편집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할머니는 댓글을 보며 레시피를 수정하고 촬영 구도를 바꿨습니다. 할머니, 소금은 굵은 소금인가요? 가는 소금인가요?
마늘은 얼마나 넣어야 하나요? 시청자들의 질문에 일일이 답하며 그녀는 한 명의 시청자도 놓치지 않으려는 진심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시련은 계속되었습니다. 구독자 수는 좀처럼 늘지 않았고 조회수는 여전히 수십에서 수백에 머물렀습니다. 통장에 들어오는 유튜브 수익은 한 달러, 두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가족들은 다시 할머니를 만류했습니다. 엄마, 이제 그만하세요. 저희가 어떻게든 해볼게요. 할머니는 아무 말 없이 부엌으로 들어가 묵묵히 반찬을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손은 어느새 굳은 살이 박여 있었고 허리는 점점 굽어갔습니다. 김복순 할머니의 채널에 기적이 찾아온 것은 그녀가 올린 깻잎김치 영상 때문이었습니다. 그날따라 할머니는 유독 힘이 없었습니다. 이대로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에 그녀는 반쯤 포기한 심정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영상이 업로드된 지 며칠 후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조회수가 급격히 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일만, 십만, 백만. 순식간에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영상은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댓글창에는 이전과는 다른 종류의 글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릴 적 할머니가 해주시던 깻잎김치 맛이네요. 눈물이 납니다. 타지에서 혼자 사는데 이 영상 보면서 위로받았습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이렇게 진심을 담아 요리하는 분이 계시다니 존경스럽습니다. 사람들은 할머니의 진심에 감동했습니다. 화려한 편집 기술이나 전문적인 지식이 아니라 오직 진실된 손맛과 따뜻한 마음이 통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유명 요리 유튜버들이 할머니의 영상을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진짜 집밥입니다. 우리가 잊고 살았던 소박한 행복을 깨닫게 해주는 영상입니다. 그들의 찬사는 할머니의 채널에 더 많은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구독자 수가 천 명을 넘고 일만 명, 십만 명을 돌파하며 할머니는 실버 버튼을 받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언론과 방송사에서 할머니에게 인터뷰 요청이 쏟아졌습니다. 할머니는 그 모든 것이 꿈만 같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그제야 환한 미소를 되찾았습니다. 김복순 할머니의 이야기는 한국 사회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채널은 단순히 요리 채널을 넘어 세대 간의 소통과 공감의 장이 되었습니다. 젊은 세대는 할머니의 영상을 보며 잊고 지냈던 집밥의 추억을 떠올렸고, 나이 든 세대는 우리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얻었습니다.
한 달에 사백오십만 원이라는 수익은 더 이상 단순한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가족의 빚을 갚고 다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기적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빚을 모두 갚은 후 가족들과 함께 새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그 집의 부엌은 이전보다 조금 더 넓어졌지만 할머니는 여전히 낡은 냄비와 수십 년 된 도마를 사용했습니다. 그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게 다 내 손맛을 만들어준 보물들이지. 앞으로도 이 보물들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밥상을 차려주고 싶어. 할머니의 유튜브 채널은 계속해서 성장했습니다. 그녀는 이제 월 사백오십만 원을 버는 유튜버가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를 전하는 할머니로 불렸습니다. 저는 그녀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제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나는 그동안 무엇을 찾아 헤맸던가? 거창한 사건과 비극적인 서사만을 쫓아다녔던 저에게 김복순 할머니는 가장 평범하고도 위대한 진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의 힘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가족을 위해 시작한 작은 몸짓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위로를 주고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거대한 파도를 일으킨 것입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한국을 완벽한 나라라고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속에는 아직도 따뜻한 진심과 위대한 사랑이 숨쉬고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김복순 할머니의 이야기는 제게 새로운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성공이란 숫자로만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진심을 담은 한 그릇의 반찬이 수백만 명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음을, 그리고 우리가 잊고 살았던 소중한 가치들을 다시금 일깨워주는 기적을 보았습니다. 이 작은 기적이 우리에게 큰 희망을 보여줬습니다. 이 채널은 앞으로도 이렇게 가슴 따뜻한 실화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크고 거창하지 않아도 진심을 담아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찾아 떠나겠습니다. 당신의 삶에도 작은 기적이 숨어 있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세상의 모든 기적과 감동적인 스토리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이야기도 언젠가 우리 채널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